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경기 화성시 양감면 사창리 토지면적 천백구십사 평형 공장창고 경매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사건번호 이천이십일 타경 칠이일이오 번입니다. 감정가는 이십오억 팔천사백십삼만 원이며 토지면적 천백구십사 평에 건물면적 오백구십일 평이며 일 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 가격인 이 차 최저가는 십팔억 팔백구십, 팔백팔십구만 원입니다. 입찰보증금은 일억 팔천팔십구만 원이며 이 차 입찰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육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경기 화성시 양감면 사창리 공장창고 경매물건은 평택 파주 고속도로 양감아이씨 생활권으로 송산공단과 백토리 산업단지 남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공장창고 입찰 시 유의사항에 대해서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를 통해 공장 및 창고를 취득할 경우에는 토지를 매입하여 신축할 경우에 비해 많은 장점이 있는데, 이는 원자재 가격과 인건비 상승으로 인한 신축비 증가로 비용 절감 효과가 기대되며 제도적인 제한을 극복하고 각종 부담금을 추가 절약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개발 부담금과 대체 조성비, 그리고 수도권의 경우 공장과 창고, 총량제 등의 영향으로 설립 자체가 불가한 곳이 많기 때문에 이미 신축된 건물을 경매로 낙찰받아 운영하는 것이 훨씬 큰 경제적 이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공장과 창고 등의 운영에 있어 산업 직접 활성화 및 공장 설립에 관한 법률의 적용 여부도 중요한 체크포인트입니다. 특히 도시지역 준공업지역이나 산업단지 내 위치한 공장일 경우 제약사항이 많을 수 있으므로 해당 관할청을 통해 사전에 확인하여 경매 낙찰 후 재산권 행사하지 못하는 상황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경매를 통해 공장 및 창고를 취득 시에는 무엇보다 산업 인프라가 충분한 지역인지를 먼저 체크하고 도로 확보 여부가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물류 및 도로 편리성과 공-, 전기 및 수도 등의 이용 현황도 다각적으로 검토하여 사업 최적지를 선택하는 것이 좋을 듯합니다. 이는 추후 지가 상승으로 인한 매도 차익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중요한 부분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경영상 노동력 확보도 필수 요소이므로 수월하게 인원을 충원 가능한지 여부와 공장 및 창고의, 창고 위치에 대한 인지도, 기반시설의 정도까지 미리 확인하여 운영계획을 마련할 필요가 있을 듯합니다. 마지막으로 공과금의 미납 현황과 대법원 판례상 산업 폐기물의 처리 의무 또한 낙찰자에게 있으므로 공장 및 창고 등 사업지 내의 방치 여부 등을 직접 방문하여 면밀하게 체크해야 합니다. 이렇듯 체계적이고 치밀하게 입찰을 준비하고 법원 경매 또는 유동화 회사를 통한 엔피엘 방식으로 낙찰받는다면 행정적, 경제적, 시간적 측면에서 많은 장점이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를 통해 기존 공장이나 창고를 매입하여 사업 확장 및 신규 진출을 준비 중이거나 수익형 부동산 운영을 희망하는 분들은 투자 목적과 운영계획에 부합하는 합리적이고 효율적인 매물을 찾을 수 있기를 기대하며 운영상 도움이 필요하시면 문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화성 공장 경매로 진행 중인 화성시 양감면 사창리 매물은 토지면적 천백구십삼 점 칠 평형에 건물 면적은 오백구십 점 육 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기준으로 이십오억 팔천사백십삼만 원이며 일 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 가격인 십팔억 팔백팔십구만 원을 최저가로 오는 십이월 육일에 이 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인 일억 팔천팔십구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상 계획관리지역 토지 일곱 필지로 대표 필지 공장용지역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삼십만 원입니다. 행위 제한상으로는 기본건폐율 사십 퍼센트에 용적률은 백 퍼센트 이하로 체크되고 있으나 지자체 조례 등을 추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이천십오 년 유월에 사용 승인된 일반 철골 구조의 이 층 규모의 공장 창고입니다. 공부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의 부과 내역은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인 듯합니다. 근본 사건은 제시의 건물을 포함한 토지 일부 지분과 건물 일괄 매각 사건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이천십칠 년 오월 십칠일에 설정된 중소기업은행의 근저당의 말소 기준 권리로 채권 최고액은 십팔억 원입니다. 채권자가 강제 및 임의경매를 중복으로 신청한 사건으로 취하 가능성은 적어 보이며 등기부 채권 총액은 칠십삼억 구천이백오십이만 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상 제시의 건물을 포함한 토지 일부 건물 일괄 매각 사건입니다. 현황 조사 시 사업자 등록일 기준 대항력 없는 점유자 일 명이 체크되고 있으며 보증금은 천만 원입니다. 이는 명도시 소유자와 함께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협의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화성시 양감면에 공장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화성시 양감면 사창리 인근 공장 등 매매 내역이 다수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화성시 양감면 인근 공장 등의 매물호가가 여러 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화성시 공업용 부동산 시장 분위기와 수익형 부동산을 운영을 위한 예상 임대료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사를 살펴보면 경기 화성시 공장 직전 육 개월 매각가는 구십오 퍼센트, 매각률 육십 퍼센트에 경쟁률은 사 점 팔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경기 화성시 인근 공장 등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를 안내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조건으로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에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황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화성시 양감면 사창리 토지면적 천백구십사 평형 공장창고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